자, 이번 첫 번째 시간의 첫 번째 유형으로서 실전에서 많이 나온 유형을 한번 공부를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좀 전에 그 종반 마무리 강좌가 크게 두 가지 범주, 하나는 종반 전투와 하나는 낮장 유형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요, 실전에서 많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꼭 익혀둬야 될 낮장기 대표적인 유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말하던 낮장이란 용어는요, 보통 일반적으로 한 판의 장기를 두는 데 있어서 종반전에 기물이 몇 개 남아있지 않았을 경우에 승패를 결정짓기 위한 정형화된 형태를 낮장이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이번 첫 시간에는요, 대표적인 낮장 유형을 한번 공부를 해볼 텐데요. 낮장기 유형을 잘 둬야지만은 여러분들이 고수가 될 수 있겠고, 또한 한 판의 장기를 매끄럽게 원활하게 또한 이끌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장기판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맨 처음 첫 번째 유형으로는 다음과 같은 기물을 제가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이런 기물로도 실제에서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초의 입장에서는 초궁과 사가 있고, 한해에서는 한차와 그다음 외사, 그다음 외포가 있습니다. 제가 먼저 강의를 하기에 앞서서 먼저 이 기물이 이기는 기물인지 또는 그냥 비기는 기물인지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어떤 기물일까요? 이길까요? 비길까요? 많은 분들이, 많은 그 동네장의 애호가분들이 이 기물을 글쎄 이 기물이 이길까 좀 많이 의아해하시는데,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형태의 기물은 이기는 기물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이기는지 그 공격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단 차가 이 자리로 가가지고 초궁과 사를 이렇게 묶어둡니다. 여기까지 충분히 이해가 되시겠죠? 그 다음 초에서 마땅히 둘 곳이 없죠. 그렇죠? 그리고 또한 그 한국 장기는 두 가지 독특한 규칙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한수심 제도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빗장 제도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국면처럼 초가 마땅히 둘 곳이 없을 때는 한수 쉴 수가 있고, 또한 서로 분리할 때 빗장을 궁끼리 마주 보면서 빗장을 보면서 대국을 한번 전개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기는 쪽 입장에서는 그런 두 가지 점들을 주의하면서 한 판의 장기를 매끄럽게 이끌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포를 이렇게 넘겨가지고 궁극적으로 이 포가 이 자리에 오면은 살을 공으로 취할 수 있죠. 그렇죠? 따라서 이렇게 포를 넘겼을 때 초의 입장에서 일단 초궁이 이게 궁성의 중앙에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한에서 포를 넘겨서 살을 위협하고, 자, 이렇게 뒀을 때 그 다음 초의 응수가 보통 두 가지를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일단 궁과 궁끼리 마주 보면서 얼른 이렇게 빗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했을 때 보통 빗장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궁이 틀 수가 있겠지만요. 일단 살을 이렇게 옆으로 쓸어가지고 한번 대응해 보십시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궁이 들어올 수 있고 아니면 살을 이렇게 옆으로 쓸어서 대응할 텐데요. 그럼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차가 딱 이 자리에 가가지고 초의 응수를 한번 물어보십시오. 초에서 어떻게 응수를 할 것인지 그 대응수를 물어보는 것이 참 중요한데요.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궁이 들어오지 않고 살을 이렇게 옆으로 했을 경우에는 그 다음 한에서 어떻게 두는 것이 좋을까요? 딱 쉽게 보이시죠? 이럴 때는 어렵지 않게 일단 궁이 틀고 그 다음 뭐 초궁이 뭐 내린 정도겠죠. 그렇죠? 아니면 한 수 쉬던가요? 이렇게 내릴 경우에는요, 이렇게 포를 넘깁니다. 그러면 사가 죽으니까 뭐 이렇게 내릴 텐데, 그런 다음에 일단 차가 상대방 진영 궁성 3선에 딱 이렇게 진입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두니까 초에서 현재 부동이죠? 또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또 그 다음에 성급하게 이렇게 장을 부르면 안 됩니다. 장을 부르면 또 이렇게 멍군장군 이렇게 빗장을 부르기 때문에 장기가 또 이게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이 상태에서 먼저 차장을 부르지 말고 먼저 한 궁을 이렇게 좌측으로 틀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장을 불러가지고 이렇게 초궁이 피할 때 그 다음 살을 공짜로 이렇게 취할 수 있으면 장기가 어렵지 않게 금방 이기게 됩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는 이제 다른 변화수를 공부를 해볼 텐데요. 조금 전에 배운 내용에서는 일대 초궁이 이렇게 틀면서 빗장을 불렀습니다. 자, 이번에는 빗장을 보지 않고 이렇게 살을 옆으로 틀면서 대응하는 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죠. 자, 이렇게 두었을 때 그 다음 한 수가 참 중요합니다. 그 다음 한 수를 모르고서는 절대 이 장기를 이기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다음 한 수가 가장 핵심이 되는 중요한 수인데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그 수를 몰라가지고 다람쥐에 쳇바퀴 돌듯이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을 마냥 보낸 나머지 결국은 비기는데 그 수를 알면 절대 비길 수가 없습니다. 어떤 수냐면요. 일단 차가 이렇게 면줄에 딱 들어서서 초궁과 살을 묶어둔 이 한 수가 참 중요한 수입니다. 이 수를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묶어놓은 다음에 그 다음 초에서 마땅히 둘 곳이 없죠. 뭐 한 수 쉬는 정도인데 그 다음 이제 한의 입장에서는요, 이 포를 면포로 앉혀서 일단 공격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이렇게 포를 넘겨놓습니다. 자, 당장 이자로 오면 사가 공으로 죽으니까 이때 이렇게 궁이 틀면서 이렇게 빗장을 부를 수 있거든요. 보통 이렇게 많이 두고 있어요. 실전을 보면요. 그럼 일단 이렇게 사로 맞고, 그 다음에 뭐 초에서 마땅히 둘 곳이 없죠. 뭐 한 수 쉬는 정도인데, 그 다음에 얼른 이제 보이시죠? 쉽게 이렇게 면포를 넣습니다. 사가 죽으니까 옆으로 피할 때, 그 다음에 일단 한 궁이 궁성의 중앙으로 들어와서 뭐 이렇게 내리는 정도면 그 다음에 차장에 의해서 깔끔하게 장기가 이기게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그 진행 수순 이후에 차가 이렇게 면줄에 들어서 가지고 초궁과 사를 묶어둔 그 한 수가 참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아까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처음에 이런 형태의 기물이었죠. 이런 기물에서는 초에서 외사고 한에서도 외사일지만은 한에서 무조건 이긴다고 했는데, 제가 약간 문제를 한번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만약 한에서 이렇게 양사가 있다. 그러면 당연히 이기겠죠. 그렇죠? 외사 있을 때도 이기는데 분명히 양사가 있으면 더 쉽게 빨리 이깁니다. 그 이유는 양사가 있으면 아까 초궁이 틀면서 빗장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더 빨리 이기겠고, 그 다음에 이제 초에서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양사가 있다. 이런 형태. 이런 형태 기물은 이기는 기물일까요? 비기는 기물일까요? 물론 독립장기에서 어느 정도 장기를 두시는 분들은 이 장기가 비긴다는 것을 알겠지만은 초심자분들은 이 장기를 간혹가다 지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럼 이런 형태에서 지는 대표적인 한 가지 유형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런 형태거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한에서 일단 포를 넘겨서 장을 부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을 피하죠. 그 다음에 또 장을 불러도 내리고, 또 이렇게 사로 쓰면서 이렇게 포장을 불러도요. 이쪽 초 입장에서 이렇게 살을 이렇게 올려 막으면 그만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두는데 아까 이 형태였죠. 이렇게 장을 부릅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제 한에서요. 이쪽 차가 이 자리에 와서 두는 수입니다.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때 초심자분들은 무심코 둘 곳이 없다고 이렇게 한 수 치는데 한 수 치면 장기가 집니다. 어떻게 지냐면 일단 차가 들어가서 이렇게 포장은 부릅니다. 그러면 먹을 수밖에 없죠. 그런 다음에 이제 살을 옆으로 파면서 이렇게 포장근 부른다면요. 장기가 꼼짝없이 지기 때문에 이 한 가지 유형만 딱 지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알아두시면 아주 매끄럽게 장기를 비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지금까지 배운 기본 유형을 바탕으로 해서 실제에서 많이 나오는 이제 고급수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전에 배운 첫 번째 유형에서는요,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아주 기본적인 유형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배운 이제 두 번째 유형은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낱장 유형인데요. 자, 초에서는 양사가 있고 외포가 있고 한에서도 차와 병과 또 포가 있습니다. 먼저 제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장기는 이기는 기물일까요? 비기는 기물일까요? 한의 입장에서요. 또 많은 분들이요, 이 상태 뭐 이거 기물이 많으니까 비기는 기물이 아니야, 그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 이 기물 또한 이기는 기물이 됩니다. 왜 그런지 한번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한의 입장에서는요, 제일 첫 번째 단계가 이쪽 병과 사를 교환해서 한의 사를, 초의 사를 외사로 만들어 놓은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차가 상대방 진영에 이렇게 삼선에 쭉 들어갑니다. 이유를 아시겠죠? 이렇게 병을 치밀어 올려가지고 병사대 대를 할 목적인데요. 자, 이렇게 차가 오면은 초에서 최선의 수가 일단 사를 올려가지고 병이 치밀지 못하도록 이렇게 견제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 병과 사를 교환할까 한번 궁리를 해볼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포를 넘겨놓습니다. 그럼 뭐 초가 뭐 마땅히 둘 곳이 없죠. 그리고 마땅히 둘 곳이 없어서 한 수 쉴 경우에는 이렇게 궁을 이렇게 위로 이렇게 들었다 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초에서 한에서 일단 살을 올리고, 그 다음 또 이렇게 옆으로 피합니다. 계속. 자, 이렇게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이제 포로 이제 살을 취할 수 있죠. 이렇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사가 죽으니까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대응할 텐데요. 그 다음에 이제 병을 치밀어 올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뭐 어렵지 않게 한 수 한 수가 이해가 되시죠? 만약에 먼저 먹었을 때 가정을 하면은 일단 살을 때리고 장을 부릅니다. 일단 살을 막았을 때. 그 다음 이제 차가 피할 텐데 옆으로 피하냐 아니면 이렇게 뒤로 피하느냐. 보통 이 상태에서는 한 칸 정도 이렇게 뒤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첫 번째 단계로서 병과 살을 교환해서 초의 살을 외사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한에서 이 포가 이제 귀포가 이 자리에 이렇게 면포로 오면은 또한 살을 공으로 취할 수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 지금 상태에서 일단 포를 이렇게 이 자리로 이렇게 넘겨놔야 됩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차가 피했을 때 초궁이 이렇게 옆으로 한번 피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 수 쉴 수도 있겠고, 아니면 다시 포를 뭐 이런 데 넘어서 나중에 뭐 면포할 수도 있고 귀포할 수도 있게. 그렇죠. 자, 이렇게 넘겨 놓으면 일단은 장을 부릅니다. 그러면 초궁이 이렇게 피할 때 다시 포를 넘겨놓고 이렇게요.
그럼 뭐 초에서 마땅히 두는 수가 없죠? 뭐 기껏해야 뭐 궁이 이렇게 트는 정도, 아니면 한 수 쉬는 정도. 일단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넘겨놓고 같이 이렇게 포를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뭐 무르듯이 뭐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한 차가 이쪽 중앙에 들어서서 살을 잡자고 한번 위협을 해보십시오. 이렇게 두는 것이 올바른 수순입니다. 그러면 이 초의 입장에서도 살을 살리기 위해서 궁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이렇게 위로 올려서 대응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두는 것이 지금 상태에서는 최선의 수입니다. 만약 살을 이렇게 하지 않고 바로 궁 앞으로 이렇게 옆으로 쓸 경우에는요. 그 다음에 이제 한에서 차가 한 칸만 딱 올라서 가지고요. 거의 이 초의 진영의 형태를 부도로 만들어 놓은 것이 아주 좋습니다. 그럼 뭐 한에서, 아니, 초에서 마땅히 둘 것이 없죠? 그 다음에 일단 궁을 틀고 이렇게 포를 뒤로 넘겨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차장을 부르면요, 살을 나갈 때 이렇게 꼼짝없이 이렇게 지게 되거든요. 그렇죠? 여기까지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따라서 아까 이 상태에서 이 초의 입장에서는 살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들어가니까요. 분명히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최대한 버텨야 되는데, 그래도 이건 뭐 시간 문제지, 이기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가면은 그 다음에 일단 이 포를 활용하기 위해서 일단 한 궁을 이렇게 틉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초에서 뭐 한 수 쉬는 정도겠죠. 그렇죠? 그럼 일단 면포를 이렇게 뒤로 넘기고, 자, 여기까지 해서 이런 형태를 갖추는 것이 한의 입장에서 아주 정수다운 공격법인데요. 자, 그 다음 이제 한 수가 참 중요합니다. 이번 두 번째 유형에서 그 다음 한 수를 아냐 모르냐에 따라서 이 장기가 이기느냐 비기느냐, 그런 차이거든요. 어떤 수인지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다음에 한에서 어떤 수를 두면 이길 수가 있습니다. 어떤 수일까요? 자, 어떤 수냐면요. 어떻게 보면 정답을 알고 보면 쉽습니다. 일단 차가 포를 달라고 하면요. 포가 이렇게 다시 넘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러면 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안 되겠죠. 이럴 때 이쪽 한의 입장에서는요. 차가 이 자리에 와가지고 먼저 초의 응수를 물어보는 것이 참 좋은 행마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면 만약 초궁이 이렇게 위로 올라온다. 그러면 차가 한 칸 이렇게 빠질 경우에 이쪽 포가 죽죠. 그렇죠? 따라서 이렇게 초궁이 위로 올라올 수가 없겠고, 기껏해야 둘 수 있는 수가 뭐 살을 밑으로 내린 정도인데, 자, 이렇게 해서 살을 밑으로 내리도록 유도한 다음에 그 다음 차가 포를 달라고 하는 것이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초의 입장에서 포를 이렇게 면포로 넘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하포로 넘을 수 있는데 보통 이렇게 면포로 많이 넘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번에는 이쪽 차가 다시 이렇게 이쪽 면줄에 들어서 가지고 이렇게 포를 잡자고 한번 위협을 해보십시오. 다시 만약 포를 이렇게 넘긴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딱 급수자리 상대방 진영에 삼선이 딱 붙으면서 나중에 이렇게 장을 부리면 이렇게 해서 장기가 이기게 됩니다. 충분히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조금 전에 그 첫 번째 유형에서처럼 그 기물도 이기고 이런 기물 충분히 이깁니다. 그런데 초 입장에서는 포를 넘겨놓으면 차가 이 자리에 들어서니까 많은 분들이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수로서 포로 이렇게 살을 때립니다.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먹고 죽는데요. 자, 그러면 한 입장에서도 한 궁으로 포를 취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이런 기물이 남았는데 그 다음 일단 살을 올려가지고 여기 외통수를 한번 모면하는 것이 그나마 최선의 수입니다. 조금 전에 배운 첫 번째 유형처럼 차와 포와 또 외사가 남았을 경우는 충분히 제가 이긴다고 말씀드렸었죠. 다시 한번 그 수를 한번 음미해 보면서 이긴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다시 한 궁을 이렇게 우측으로 틉니다. 그럼 초는 거의 부동수겠죠? 다시 이렇게 살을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차가 와가지고 일단 살을 한번 위협을 합니다. 그러면 일단 초공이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지킨 정도인데, 자, 그 다음부터 투순이 참 중요하다고 했어요. 일단 포를 넘겨서 이쪽 살을 취할 목적으로요. 그러면 초공이 이렇게 들어온 정도인데, 그 다음 다시 이렇게 하포를 놔가지고 또 살을 위협하고 다시 이렇게 해서 막는 정도가 가장 일반적인 수입니다. 자, 이렇게 뒀을 때 제가 그 다음 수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습니다. 이 수입니다. 이렇게 차가 딱 한 칸 안으로 들어서 가지고 묶어둔 수인데요. 이 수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뭐 초에서는 그 다음 뭐 빗장을 부를 수도 있고 이렇게 한 수 쉴 수가 있거든요. 보통 한 수 많이 쉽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때 포를 넘길 수도 있지만은 일단 살을 이렇게 우측으로 피하면서 빗장을 미리 막아 놓으십시오. 뭐 거의 뭐 부동이죠? 자, 일단 포를 넘겼습니다. 이렇게. 당장 이대로 오면 또 사가 죽으니까 이 초공을 이렇게 위로 해서 이렇게 막는 정도인데, 뭐 그래도 뭐 소용이 없죠. 이렇게 면포를 놔서 살을 위협하면 이렇게 하고, 다시 이번에는 이렇게 궁이 들어가서 뭐 내린 정도인데 그 다음에 이렇게 차장을 치면은 깔끔하게 이기기 때문에 조금 전에 배운 첫 번째 유형과 이번에 배운 두 번째 유형이 서로 연계가 돼가지고 실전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비급 종반 마무리 첫 시간에 실전에서 참 많이 나오는 대표적인 두 가지 유형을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 두 가지 유형에 대한 간단히 한번 핵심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유형에서 이런 형태가 되었을 때 우선 포를 넘기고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놓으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사로 이렇게 막았을 때 그 다음 한 수가 제가 중요하다고 했죠. 차가 이렇게 딱 면줄에 들어서서 초궁과 살을 묶어둔 이 한 수가 참 중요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살을 이렇게 피하고 다음에 이렇게 면포를 넣어서 이기면 어렵지 않게 한 번 향기를 이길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조금 전에 배운 두 번째 유형의 핵심 정리인데요. 아까 한의 입장에서 병과 살을 교환해서 외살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된 국면에서 그 다음 차가 이 자리 먼저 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살을 이렇게 내리도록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포를 달락하고 포가 이렇게 면포 정도 넘었을 때 다시 이렇게 면줄에 들어서 가지고 포를 위협하는 겁니다. 그럼 살을 이렇게 취할 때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런 형태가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이쪽 초의 입장에서도 살을 올려서 막을 텐데 이렇게 되니까 아까 조금 전에 배운 첫 번째 유형과 동일한 기물이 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이번 시간에 실전에서 참 많이 나오는 대표적인 두 가지 유형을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은요. 역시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유형인데요. 상대가 포가 있을 경우에 이쪽 한의 입장에서 포, 마, 병이 있어서 이기는 공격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